멜론 가족 여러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네, 드디어 7월 18일 오후 6시에 엑소의 정규 4집 앨범 THE가 공개됩니다.
네.
야!
와, 네, 이번 정규 4집 앨범 THE는요, 엑소의 색다른 음악 스타일을 만날 수 있는 타이틀곡 Ko Ko Bop을 포함한 총 9곡으로 구성되어 있는 앨범입니다. 네, Ko Ko Bop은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추는 춤이라는 뜻인 만큼 아주 중독성 넘치는 곡이니 이번 앨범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깜짝 소식이 있는데요. 드디어 엑소가 멜론 라디오 스타 DJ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오직 멜론 라디오에서만 들을 수 있는 엑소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생생한 라이브까지 정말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멜론 라디오
스타 DJ
엑소의
숑숑숑 숑숑
슝슝슝
뽀뽀뽀뽀 숑숑숑숑
슝슝슝.
네, 오랜만에 컴백을 하는 거라 그런지 정말 무척 떨리고 설레는데요.
네, 컴백과 함께 저희가 이렇게 멜론 라디오 스타 DJ 엑소 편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더 반가워요.
네, 이번 타이틀곡 코코밥인데요. 이름 되게 특이합니다.
오,
네.
코코밥.
코코밥.
네, 생소하긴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죠?
네.
음료수 이름 같기도 하고.
네, 그쵸. 약간 네, 비슷합니다.
<laughs> 코코밥은 이제 같이 흔들면서 춤을 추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shimmy shimmy Ko Ko Bop이라는 문장 자체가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우민 시우민 코코밥이요?
아, 전혀 아니고요.
아니요, shimmy shimmy 코코밥이에요.
<laughs> 네, 정확히 shimmy shimmy 코코밥입니다.
예. 예. 발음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예.
심이 심의 심의.
심미, 방송 심의에도 이것도 아니고요.
네. 저희 멤버들 전체적으로 요즘 더더욱이나 서로서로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제가 말하고 싶었어요. 더더욱이나 요즘에 더더욱이나 서로를 많이 생각해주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즐거워요, 하루하루가.
아, 네.
멤버들끼리 있는 게. 네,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연습도 사실 준비하면서 코코밥 연습하면서도 되게 재밌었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 멤버들 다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맙단 말 하고 싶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자,
코!
코코밥을 설명해 드릴게요.
코!
코코밥은 즐겁게 추는 춤을 의미하는 신조어예요.
네.
밥!
밥밥 띠라라 이 노래처럼요.
안 돼! 이런 거!
저는 <laughs> 손발이 오그라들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니,
저는 참신하다고 생각합니다.
밥디라라 빠라라디라라라.
따라라 이런 거 그렇죠.
사람들은 생각할 거예요. 니네들은 얼마나 잘하는데.
얼마나 잘하는데, 얼마나 잘하는데.
니네들은 얼마나 잘하는데.
그쵸?
네.
한번 해보실래요, 승우 형?
한번 해볼게요.
코!
코코밥이 뭔 줄 알아?
오.
오, 둘, 셋.
코!
코코밥은 다 함께 춤을 추자 라는 신조어야.
엄청 많이 들었는데 이거. 자, 마지막 밥.
아.
바보야! 그것도 몰라?
우와! 진짜 한 대 때려주고 싶다.
진짜로 이거는 문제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제가 회장으로 있을 테니까 거기 사장으로 있어주세요.
네 아래잖아.
네.
그만.
난 할래. 난 사랑할게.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시켜줘. <laughs> 슈민!
슈민.
슈민.
맞다.
정답! 와, 슈민, 슈민. 야, 카이카이.
카이카이는 땡인데 시우민 슈미는 맞네.
슈민, 슈민.
카이카이는 아니었구나. 카이!
카이.
5번.
없음.
없음.
카이카이 우승!
카이카이 우승!
7월 18일과 25일 정오에 멜론에 들어오시면 믿고 듣는 스타 DJ 엑소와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네, 멜론에서 언제든지 다시 들을 수 있으니까 재밌게 들어주세요.
네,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활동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음악이 필요한 순간 멜론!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안녕!